안녕하세요. 해달커플입니다. 이번에 다녀온 곳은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한 남한산성카페 꽃담입니다. 남한산성으로 올라가는 산길을 지나야 만날 수 있는 카페인데요. 길 양쪽으로 가로수가 이쁘게 심어져 있어서 봄에서 겨울 계절에 방문하면 드라이브 코스로 더 좋을 것 같아요. 카페 꽃담의 내부는 아주 넓고 좌석도 다양한데요. 저희는 야외 좌석을 이용하기 위해 방문하여서 실내는 가볍게 둘러만 보았습니다. 요새 한창 빠져있는 동숲의 조개침대가 생각나는 좌석도 있더라고요. 곳곳에 다양한 포토존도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기대했던 야외 좌석을 둘러볼까요? 야외 좌석은 남자 화장실 가는 방향에서 계단을 오르면 나오는데요. 이렇게 개별로 이용할 수 있는 텐트가 총 세 곳에 자리하고 있답니다. 계단을 올라오자마자 보이는 이 텐트는 꽤 넓은 좌석으로 칠 인까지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야외 독립 텐트 공간은 모두 히터가 준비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그 다음으로 보이는 텐트는 가장 작은 텐트예요. 딱 두 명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랍니다. 의자는 총 세 개여서 비좁게 앉으면 세 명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이곳도 마찬가지로 히터와 소독제가 비치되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위에 위치한 텐트인데요. 펜스가 쳐진 야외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만날 수 있는 곳으로 소형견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마당도 있고 야외 테라스 좌석도 두 군데가 있어서 정말 많은 인원까지 수용이 가능할 것 같았어요. 깨알 같은 재미를 주는 미니 양궁도 있었는데요.
오.
위치가 아주 낮고 활이 아주 작은 것이 어린이용 같았어요. 내부에는 여섯 좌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강아지가 앉을 수 있는 의자도 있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꽃담에는 꽃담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정말 다양한 메뉴가 있었는데요. 때문에 메뉴 선택에 아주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 다 먹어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저희는 공복인 상태로 아침에 방문하였기 때문에 가장 먼저 꽃담 브런치를 주문하였는데요. 음료는 뱅쇼와 블루 레모네이드로 선택했습니다. 뱅쇼는 무알콜로 꽤 단편이니 참고해주세요. 꽃담 브런치는 겉모습만큼이나 맛도 훌륭했어요.
해시 브라운?
해시브라운은 제대로 겉바속촉이고 독특하게 상추로 구성된 샐러드는 신선하고 아삭했습니다.
맛있겠다. 냄새가
딸기도 제철로 신선하고 달달했고 소시지는 뽀드득한 겉식감이 살아있어서 재밌었어요.
브런치 느낌 약간 채소 달짝지근하게.
무엇보다 팬케이크 위에 베이컨과 계란, 소스가 어우러진 이 메뉴가 맛있었는데요.
우와, 이거 빵이네.
반숙으로 나온 계란 노른자를 톡 터뜨려서 함께 나온 소스와 곁들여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디저트로는 가래떡 와플과 우유 치즈 설기를 선택했습니다.
얘도 칼로 째려 먹는 건가 보네.
잘 모르겠어.
가래떡 와플은 가래떡을 와플 기계에 구운 알고 있는 맛있는 맛이었어요. 반면 우유 치즈 설기는 모습이 조금 독특했는데요. 위에뿐만 아니라 속에도 치즈가 숨어 있었답니다. 짭조름한 맛과 우유 향이 가미된 일반 설기 맛이었지만 맛 자체는 아주 맛있었답니다. 여기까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달커플이 다녀온 다른 장소가 보고 싶다면 해달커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